예수님의 빛의 계시. 하늘이 열리던 순간 요르단 강가에서 그날은 평범한 날이었습니다. 요단강의 물결은 잔잔했고 사람들은 조용히 줄을 서서 회개의 세례를 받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무리 속에서 그가 조용히 다가왔습니다. 갈릴리 나사렛에서 온 이름 없는 청년 예수였습니다. 그는 대단한 인물도 위대한 선생도 아니었습니다. 그 누구도 그가 세상의 중심이 되리라고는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요한 앞에 섰을 때 무언가가 달랐습니다. 요한은 그 앞에서 한 걸음 물러서며 말했습니다. 내가 당신에게 세례를 받아야 합니다. 그러나 예수는 조용히 웃으며 말했습니다. 지금은 이와 같이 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그리고 요단강 물속에 잠겼습니다. 물 위로 올라오는 그 순간 하늘이 열렸습니다. 하늘의 빛 그리고 음성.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그 순간 하늘이 갈라지듯 열리며 하얗고 순결한 빛이 강 위로 쏟아졌습니다. 그 빛 속에서 비둘기 같은 형상으로 성령이 내려왔습니다. 하늘에서 울리는 음성이 들렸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그를 기뻐하노라. 그것은 단순한 선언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예수의 정체성에 대한 계시, 그를 통하여 세상에 흘러갈 신성한 빛의 선포였습니다. 그 순간 사람들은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존재의 떨림을 느꼈습니다. 그는 이제 더 이상 나사렛 목수의 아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빛의 사람이자 진리의 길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늘의 빛을 본 후 그는 곧장 광야로 이끌렸습니다. 빛을 본 자는 언제나 먼저 어둠과 대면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40일 동안 그는 물 한 모금 없이 뜨거운 해와 차가운 밤 사이를 견뎠습니다. 배고픔, 고독, 침묵. 그곳에서 그는 또 다른 음성을 듣습니다. 사탄의 속삭임, 유혹, 의심, 두려움의 언어들. 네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 돌을 떡으로 바꿔라. 하지만 예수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미 빛의 음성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말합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 것이라. 어둠은 물러났고 그는 빛 가운데로 돌아왔습니다. 산 위에서 드러난 본래의 빛을 말씀드리면 어느 날 예수는 베드로, 야고보, 요한을 데리고 높은 산에 올랐습니다. 그들은 기도하러 갔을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산 위에서 예수의 모습이 변했습니다. 그의 얼굴은 해처럼 빛났고 옷은 눈처럼 희어졌습니다. 그 순간 또다시 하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제자들은 두려움에 엎드렸습니다.
그들은 빛의 본질을 보았던 것입니다. 눈으로 본 것이 아니라 영혼 깊은 곳에서 존재의 빛을 체험한 것이었습니다. 그 빛은 십자가 위에서도 사라지지 않았다. 그 빛을 본 사람은 더 이상 세상의 빛에 매이지 않습니다. 예수는 배신당했고 모욕당했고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하지만 그의 눈은 여전히 하늘의 빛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마지막 순간 모든 어둠을 안고 말합니다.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그는 눈을 감았지만 그의 빛은 꺼지지 않았습니다. 그는 죽음을 넘어 부활의 아침에 다시 빛처럼 나타납니다. 예수님이 받은 빛의 계시는 하늘이 열리고 음성이 들렸던 한순간의 신비가 아닙니다. 그의 삶 전체가 빛의 길이었고 빛의 존재에 대한 살아있는 증언이었습니다. 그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 속에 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지금 이 순간 그의 빛은 여전히 우리 안에서 속삭입니다. 당신 안에도 그 빛은 존재합니다. 침묵할 때 그 빛은 말하기 시작합니다. 빛으로 온 사람. 오늘 그 빛을 함께 기억합니다.